부모님들, 선생님의 전화는 비난이 아니라 구조 신호이자 관찰 데이터라는 생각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앞으로 학교에서 연락이 오면 위축되거나 공격적으로 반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이 보는 아이의 모습 참 순하고 말 잘 듣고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근데요, 선생님이 보는 아이의 모습은 전혀 다를 때가 있습니다. 친구를 밀치고 수업 시간에 소리 지르고 작은 지적에도 폭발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요, 부모님과 선생님 누가 틀린 걸까요? 어떤 모습이 진짜 우리 아이의 모습일까요? 집에서는 멀쩡한 아이, 그 아이가 학교만 가면 힘들어지는 진짜 이유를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먼저 저는 서울교육정책연구소가 발표한 충격적인 데이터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의 심리 변화를 매년 추적한 서울학생 종단 연구 결과입니다. 보이십니까? 우리 아이들의 우울감, 공부 따위 필요 없어! 이런 냉소적 태도가 초등, 중등 가릴 것 없이 매년 한 해도 빠짐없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우리나라에서 하루 평균 열아홉 명이 넘는 교실 하나만큼의 학생들이 자해나 자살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 우리 집 아이에게는 해당 사항 없는 일, 남의 집 아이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 물론 그래야죠. 하지만 내 아이가 숨쉬고 있는 교실의 분위기가 이렇게 나빠지고 있다는 명백한 지표임에는 분명하지 않습니까? 지금 국가적 관심이 필요할 만큼 상황은 위중합니다. 이렇게 마음이 아픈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서 우리는 가정과 학교의 결정적 차이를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가정은 보통 일 대일의 관계입니다. 부모님은 아이의 요구를 들어주는 경우가 더 많죠. 하지만 학교는 일 대 다수의 사회입니다. 이십 명 남짓의 집단에서 개인 한 사람의 욕구는 참고 기다리고 양보해야 합니다. 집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던 모습이 불편한 학교에 와서 비로소 폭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는 단순한 배움의 터전이 아니죠. 아이의 무너진 마음을 회복하고 사회성을 기르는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남은 실전 훈련장이기도 합니다. 갈수록 자기 나이에 걸맞게 말하고 행동하는 아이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부모님들이 잘못됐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요즘 아이들의 성장 환경이 너무 빠르게 변하다 보니 우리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을 아이들이나 어른이나 모두 겪고 있다고 봅니다. 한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요즘 아이들은 심리적 기저귀를 차고 있다고요. 표현이 기분 나쁘다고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심리적 비만 상태다, 이렇게 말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결코 아이를 비난하는 말이 아닙니다. 몸은 컸죠. 신체는 컸지만 정서적 독립성은 아직 아기처럼 여리다는 뜻입니다. 집에서는 부모님이 이것저것 다 해결해 주니 문제가 없었죠. 하지만 학교에서는 스스로 처리해야 하는데 그럴 만한 마음의 힘이 없습니다. 결국 울고 떼쓰고 친구를 탓하게 됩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아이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부모도 원하지 않았지만 과잉보호라는 울타리 안에서 스스로 넘어지고 일어설 그런 성장의 기회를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사랑이란 이름으로 아이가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상담이나 치유를 권유하면 아이가 무슨 낙인에 찍힌다 또는 기록이 남는다 이런 이유로 거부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 지금 학교는 옛날 같지 않습니다. 마음이 아픈 아이들을 돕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학교의 상담 인력과 시스템이 부모님이 보시기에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클래스나 위센터를 통해 가능한 범위 안에서 지속적으로 아이를 도우려 애쓰고 있습니다. 조금만 알아보시면요, 각 교육청별로도 다양한 지원, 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모님, 혼자 병원 알아보며 전전긍긍 하시는 것보다 학교와 협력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교가 아무리 노력해도 모든 지원의 문을 여는 열쇠는 바로 여러분 부모님이 주고 계신 겁니다. 바로 부모의 동의입니다. 부모님들, 선생님의 전화는 비난이 아니라 구조 신호이자 관찰 데이터라는 생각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부모님이 보는 모습은 아이의 절반일 뿐입니다. 나머지 절반은 교실에 있습니다. 앞으로 학교에서 연락이 오면 위축되거나 공격적으로 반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집에서 본 모습과 많이 다르네요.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그런 말을 듣는 순간 선생님은 든든한 파트너를 얻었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이가 심리적 기저귀를 뗄 수 있도록 분명 함께 발벗고 나설 것입니다. 내 아이의 아픈 부분을 인정하는 것 참 힘들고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외면하는 건 사랑이 아닙니다. 직면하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부모와 교사가 같은 편이 될 때 아이는 학교에서 다시 숨을 쉽니다. 선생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내 아이를 살릴 수 있는 길이 분명 열릴 겁니다. 교실이 살아야 아이가 성장합니다. 교실을 구하는 열 가지 질문 에듀니티비였습니다.